안녕하세요. 숲보기 서기영입니다. 야, 예. 이게 뭘까요? 개미취입니다. 개미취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개미취 축제를 하는 곳입니다. 물론 지금 다 끝났습니다. 또 꽃도 거의 다 지갑니다. 보시다시피. 이쪽에는 꽃이 다 진 겁니다. 예. 다 지고. 오늘 날씨가 안개가 자욱해가지고 이제 몽환적입니다. 이것은 경북 문경에 있는, 얘는 저 코스모스네요. 문경에 있는 봉천사라 하는 작은 절 주변입니다. 절에서 이렇게 몇 년 전부터 이렇게 개미취를 심어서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 끝나고 또 마침 비도 와가지고 꽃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멋있네요. 내려서 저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개미취는 다 끝나고, 이게 코스모스들이 더 많네요. <laughs> 야, 개미취 뭐 한두 개씩만 봤지 이렇게 많은 걸 못 보셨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통 키가 한 1.5m 정도 크거든요. 근데 이제 재배를 하면 한 2m까지 큽니다. 이게 개미취고요. 얘들은 코스모스. 지금 개미취는 거의 끝나가고 코스모스가 이렇게 다 자리 잡고 있네요. 아따, 멋있습니다. 코스모스가 이쁘네요. 그죠? 와, 이건 감이네. <laughs> 야, 이 좀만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이게 너무 멀어서 고향에 왔다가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날씨에 못 맞추고 제 일정에다가 이걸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따, 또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이쪽은 국화네요. 국화. 노란 국화 기가 막히네. 아마 이게 여기가 아까 얘기한 봉천사라는 절입니다. 와, 노란 국화 예쁘네. 그죠? <laughs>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제 아마 개미취 축제가 끝나고 난 뒤에 이렇게 국화를 딱 늘어난 것 같아요. 날씨가 흐려도 기가 막히네. 그죠? 아따. 개미취. 이게 뭐 하우스도 있고 작은 건물도 있긴 한데 나름 운치가 있고 멋있네요. 그죠? 개미취. 자세히 한번 보시죠. 꽃을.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라색인데 지금 거의 끝나가갖고 얘는 키가 크기 때문에 풀이잖아요. 이렇게 묶어서 지지를 서로 하도록 해놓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넘어집니다. 이렇게 꽃들은 이렇게 모여있으면 훨씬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분위기도 있고 아주 기가 막히네요. 자, 오늘 개미취 구경했습니다.